네, 반갑습니다. 금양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또 우리 주주님들과 금양, 제가 또 무거운 마음으로 아, 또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금양이 오십오 분 전에 또 뉴스가 나왔죠. 제가 그래서 이월 십오일 이 정정공시에 대한 해석과 더불어서 또 우리가 앞으로 금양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한 또 피피티 파일 잡아왔으니까 요 레포트 파일 같이 공유 드리면서 우리가 또 살펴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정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촬영할 때 어때요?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사실 촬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팩트에 기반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들만 힘든 게 아니라 많은 옆에 이 동료분들도 어때요? 같이 힘드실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이 떴을 때 어떻게 해줘야 돼요? 같이 공유해 주셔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아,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십오 분 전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금양 유상증자에 대한 납입 일정을 재조정한다라고 나오면서 투자사 이 세부에 대한 타임라인을 확보했고요. 이월 십오일 날 최종 공시로 정정을 또 만들었죠. 그러면 원래는 지금 이번 달 안에 납입이 돼야 되는데 또다시 이 사우디에서 사천억 나, 나머지 부분에 대한 이 일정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한번 꽹그리 또 깨트린 겁니다. 이미 세 번째에 대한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지금 많은 투자, 투자자분들이 낙심하고 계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일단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팩트만 좀 이야기 드릴게요. 자, 금양은 증자를 원활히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계약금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를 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이 세부 타임라인에 공식적으로 전달을 받았는데 최종 납입일을 언제로 연장했다? 이월 십오일로 정정 공시가 발표됐습니다. 자, 장 끝나자마자 아, 또 나온 거고, 장 끝나고 한 시간 있다 나온 거니까 한 네 시 반쯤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투자사에서 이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 미-, 미국 달러로 환전을 절차를 진행 중에 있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원화가 약세를 가져가면서 이런 부분들이 또 부담이 작용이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일단은 정정 공시가 나오면서 이월 십오일까지는 납입이 완료된다라는 가정하에 뭐 기장 공장이라던가 또 다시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풀리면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본격적으로 제 피피티 파일 보면서 이제는 좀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제가 이 거래 해지 방안, 아, 피피티 레포트 파일 짜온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또 혼자만 보지 마시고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 꼭 눌러, 누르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이랑 아, 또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 해지에 대한 가능성의 조건을 보면은 지금 어떤 조건이 걸려 있습니까? 그렇죠. 감사 의견에서 적정을 획득해야 되고요. 기업의 불확실성을 풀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재무에 대한 건정성도 확보를 해야 되고 회계의 투명성도 제고가 돼야 되는데 이걸 언제까지 끝마쳐야 되냐?
이십육 년도 사월 십사일 날, 아, 운명의 날이에요. 운명의 날. 즉 사월 십사일 전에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상장 폐지 절차를 밟을 수 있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더 귀 크게 뜨시고 들으셔야 돼요. 눈 크게 뜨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본격적으로 볼게요. 자, 주요 일정을 보면은 지금 일 단계 때 어떤 걸 준비할 겁니까? 다음 달부터 준비할 게 이 감사 보고서에 대한 준비와 회계에 대한 감사 대응, 그 다음에 기장 공장에 대한 설비를 준비를 할 거예요. 특히 이 기장 공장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와 이 사육팔공 배터리에 대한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게 누구밖에 없어요? 아직 금양밖에 없어요. 그럼 정부에서도 금양을 폐지하게 내비둘까? 아니에요. 저는 이재명 정부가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여기에 노동법이 많이 걸려 있거든. 그러니까 임금 체불이나 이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럼 금양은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장 폐지 절차를 밟는 게 아니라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일으켜야 되는 거야. 거래 재개를 해야 된다는 거래요. 그러면 결정의 시기가 사월 십사일인데 만약에 이때부터 결정이 나서 운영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미국의 나노테크에 대한 공급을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사육구오 라인을 만들어 가면서 삼 분기 때부터는 이일칠공공에 대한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양산을 가동화 시킬 겁니다. 그럼 텅스텐 광산뿐만 아니라 이 리튬 산업에서 다시 한번 금양이 잡아가면서 이십육 년도 어떻게 할까요? 핫하게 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야. 제가 거래가 해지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좀 찾아봤는데, 이 텅스텐과 이 value chain 리튬 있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의 의지도가 좀 강해요. 근데 요거에 대한 부분을 풀어가려면 금양이 사업이 재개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지금 최근에 엔켐과 에코프로비엠이 같이 움직이면서 이 또 리튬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기장공장 팩, 팩토리에 대한 매출액을 보시면은 팔천억이야, 여러분들 투자 금액이. 그러면 이거를 그냥 뭐 가만히 내비둘까? 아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금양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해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또 혼자서 대응하시다 보면 어때요? 굉장히 힘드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양 소통방을 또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금양 주주님들 지금 이천 분이 넘게 또 모여 계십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좀 우리가 제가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또 영상 끄시게 되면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르잖아. 아, 나는 이런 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레포터라고만 여러분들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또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이 금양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이 레포터 파일 잡아놓은 거 보내드릴 거니까요. 요거는 그냥 레포터라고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텔레방 입장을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금양이라고만 좀 보내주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상장 폐지에 있어서 국민청원 반대 레포터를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읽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청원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이거는 청원. 제가 이 세 가지 구분 다시 한 번만 해드릴게요. 자, 청원으로 보내주시거나 금양이라고 보내주시거나 혹은 뭐 텔레방 입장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또 알아서 아, 또 친절하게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상장 폐지가 안 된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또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마음 편히 쉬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한 달에 한 번이나 혹은 이런 호재 혹은 또 이런 긴급사항들이 있을 때 영상 또 매일매일 촬영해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요, 좋아요 버튼과 이 구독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두 명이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